4장. 요한보다 예수께서 더 많은 사람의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신다는 소문이 바리세파 사람들의 귀에 들어간 것을 예수께서 아셨다. 사실은 예수께서 직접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이 준 것이다. 예수께서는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셨다. 그렇게 하려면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실 수밖에 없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에 이르셨다. 이 마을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진 땅에서 가까운 곳이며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오전쯤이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이 기르러 나왔다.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이 머룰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께서 말하였다. 선생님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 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사람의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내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겐 둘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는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그 자녀들과 그 가치까지 다이 우물에 물을 마쳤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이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의 기르렐 여기까지 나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내 남편을 불러 오너라. 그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남편이 없다고 한 말이 옳다." "너에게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바로 말하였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이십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의 사람들은 예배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을 예배한다. 구원의 유대 사람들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참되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은 바로 그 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그리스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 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그 여자와 말씀을 나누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나 예수께 웬일이십니까? 하거나, 어째 이 여자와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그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한 일을 모두 알아맞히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사람들이 동네 나와서 예수께로 갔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이 예수께 라비님 잡수십시오. 권하였다. 그러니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하셨다. 제자들은 누가 잡수실 것을 가져다 드렸을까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에 이르는 것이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출수할 때가 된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눈을 들어서 밭을 보아라. 이미 곡식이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다. 출수하는 사람은 풋선을 받으며 영생에 이른 열매를 거두어들인다. 그리하면 실을 뿌리는 사람과 출수하는 사람이 함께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한 사람은 심고 한 사람은 거둔다는 말이 옳다. 나는 너희를 보내서 너희가 수고하지 않을 것을 거두게 하였다. 수고는 남들이 하는데 너희는 그들의 수고의 결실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 동네에서 많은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것은 그 여자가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맞히셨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사마리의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시기를 청함으로 예수께서는 이틀 동안 거기에 머무르셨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을 듣고서 믿게 되었다. 그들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의 말 때문만은 아니오. 우리가 그 말씀을 들어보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아끼기 때문이오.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 친히 밝히시기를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거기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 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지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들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그 사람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로 들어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께 와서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을 고쳐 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다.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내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았다고 보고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낳게 된 때를 물어보니 어제 오후 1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하고 종들이 대답하였다. 아이 아버지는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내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서 갈릴로로 돌아오신 뒤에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다. 5장. 그 뒤에 유대 사람들의 명절이 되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의 문 곁에 이브이말로 베드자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는 주량이 다섯 있었다. 이 주량 안에는 많은 환자들 곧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중풍병자들이 누워 있었다. 그들은 물이 움직이는 것을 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주임의 천사가 때때로 못에 내려와 물을 휘저어 넣는데 물이 움직인 뒤에 맨 먼저 들어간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든지 낫기 때문이다. 거기에는 3 8여 해가 된 병자 한 사람이 있었다. 예수께서 누워있는 그 사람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랜 세월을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을 아시고는 물으셨다. 낫고 싶느냐? 그 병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들어서 못에다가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남들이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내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걸어가거라. 그 사람은 곧나아서 자리를 걷고 가지고 걸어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의대 사람은 병이 나은 사람에게 말하였다. 오늘은 안식일이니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소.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나를 낫게 해주신 분이 나도 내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거라 하셨소. 유대 사람들이 물었다. 그대에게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요? 그런데 병나 사람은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였다. 거기엔 사람들이 많이분비었고 예수께서는 그곳에 빠져나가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말끔히 나왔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하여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여라. 그 사람은 가서 자기를 낫게 하여 주신 분이 예수라고 이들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그 일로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신다고 해서 그를 받게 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있으니 나도 일한다. 유대 사람들은 이 말씀 때문에 더욱더 예수를 죽이려고 하였다. 그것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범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고 불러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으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 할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그들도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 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이렇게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한 일이 모두 아들, 그두 아들에게 맡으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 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이 말에 놀라지 말아라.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 생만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나는 아무 것도 내 마음대로 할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올바르다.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증언한다면 내 증언은 참되지 못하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 주시는 분은 따로 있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나는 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 그는 이 진리를 증언하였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내가 사람의 증언이 필요해서가 아니다. 그것은 다만 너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면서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잠시 동안 그의 빛 속에서 즐거워하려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성하라고 주신 일들. 곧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바로 그 일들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증언하여 준다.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 주셨다. 너희는 그 음성을 들은 일도 없고 그 모습을 본 일도 없다. 또그 말씀이 너희 속에 머물러 있지도 않다. 그것은 너희가 그분이 보내신 일이 믿지 않기 때문이다.너희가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그 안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그런데 너희는 생명을 얻으러 나에게 오려고 하지 않는다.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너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는데 너희는 나를 영접하지 않는다. 그러나 다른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리 영접할 것이다. 너희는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을 구하지 않으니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모세가 나를 두고 섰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가 모세의 글을 믿지 않으니 어떻게 이내 말을 믿겠느냐. 6장 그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바다 곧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를 따라갔다. 그것은 그들이 예수가 병자들의 고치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다. 마침 유대사람의 명절인 유월절이 유대 가까운 때였다. 예수께서 눈에 들어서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모여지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다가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예수께서는 빌립을 시험해 보시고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다. 예수께서는 자기가 하신 일을 잘 알고 계셨던 것이다. 빌립이 예수께 이렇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들에게 모두 조금씩 먹게 하려면 빵2 0 0 테나리온 어치를 가지고서도 충분하지 못합니다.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시몬 베드로와 형제가 아닌 안드레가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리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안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것은 풀이 마다 그래서 그들이 앉았는데 남자 수가 5천 명쯤 되었다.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와 같이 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그들이 배불리 먹은 뒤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남은 부스에다 모으고 조금 더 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보리빵 다섯 덩이에서 먹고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열두 강조리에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행하신 표정을 보고 이분은 참으로 세상에 오시기로 된그 예언자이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사람들이 와서 억지로 자기를 모셔다가 왕으로 삼으려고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날이 저물었을 때 예수의 제자들은 바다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갔다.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께서는 아직 그들이 있는 곳으로 오시지 않았다. 그런데 큰 바람이 불고 물결이 사나워졌다. 제자들이 배를 저어서 휘벼리쯤 갔을 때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들은 기꺼이 예수의배 안으로 모셔 들었다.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그 다른 날이었다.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는 거기에 배한 척만 있었다는 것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 함께 그급 배를 타지 않으셨고 제자들만 따로 떠났다는 것을 알았다. 그런데 디베라에서 온배몇 척이 예수 주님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무리에게 빵을 먹, 먹이신 곳에 가까이 닿았다. 무리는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배를 나누었다고 예수를 찾아 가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를 만나서 말하였다. 선생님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정으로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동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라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예수께 물었다. 우리가 무엇을 하여 하느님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그들은 다시 물었다. 우리에게 무슨 표징을 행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보고 당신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는 하늘에서 빵을 내려서 그들에게 먹게 하셨다. 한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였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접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에게 빵을 내려와 주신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참 빵을 너에게 희 주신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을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줄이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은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또 내게로 오는 사람은 내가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내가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시는 분의 뜻을 행하려고 왔기 때문이다. 날이 보내신 분의 뜻은 내게 주신 사람을 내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는 일이다 또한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살릴 것이다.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으므로 그분을 두고 수근거리면서 말하였다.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그의 부모를 우리가 알지 않는가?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저로 수근거리지 말아라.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올수 없다.나는 그 사람들의 마지막 날을 살릴 것이다.예언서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하였다. 하나님께 듣고 배운 사람은 다내게로 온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외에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의 조상은 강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빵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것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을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주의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은 서로 논란을 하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줄수 있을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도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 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너희의 조상이 먹고서도 죽은 그런 것과는 같지 아니하다. 이 빵을 먹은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장에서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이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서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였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자기의 말을 듣고 수긍가 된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 너희 마음에 걸리느냐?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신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다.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부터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며 자기를 넘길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고나 아무도 나에게도 오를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떠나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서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서 하나는 엉마이다 이것은 시몬 가로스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데, 그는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예술은 넘겨줄 사람이었다.